프렌즈아이드롭 점안액 아이스. 프렌즈아이드롭 점안액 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 JW중외제약. 제품명 프렌즈아이드롭 아이스 점안액. 허가권자 상호 주소 JW중외제약. 충청남도 당진시 송악읍 한진1길 56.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품 정보는 시각, 청각 장애인들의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음성과 수어를 통해 함께 안내합니다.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약의 성상은 어떻습니까? 이 제품은 투명성이 있는 플라스틱 용기에 든 무색 투명한 액입니다. 이 약의 효능 효과는 무엇입니까? 이 제품은 눈의 피로, 눈물의 보조, 눈의 건조, 하드 콘택트 렌즈 또는 소프트 렌즈 착용 시 불쾌감, 눈이 침침함, 눈곱이 많을 때 등 증상에 사용합니다. 이 약의 용법, 용량은 어떻게 됩니까? 1회 2에서 3방울, 1일 5회에서 6회 점안, 눈에 넣음합니다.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눈의 통증이 심한 사람, 지금까지 눈의 충혈, 가려움, 부종, 부기, 발진, 충혈되어 붉어짐 등 안약에 의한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킨 적이 있는 사람, 녹내장 환자, 의사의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는 이 약을 사용하기 전에 의사, 치과의사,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눈의 충혈, 가려움, 부종, 부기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하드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에게서 눈곱 등의 분비물이 많으면서 드물게 렌즈가 흐리게 되는 경우, 이 약 투여에 의해 눈의 침침함이 개선되지 않는 경우, 2주 정도 투여 후에도 증상의 개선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 약의 사용을 즉각 중지하고 의사, 치과의사, 약사와 상의하십시오. 상담 시 가능한 한 동봉된 첨부 문서를 소지하십시오.
이 제품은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잘 지키고 점안용으로만 사용하십시오. 용기의 끝이 눈꺼풀 및 속눈썹에 닿으면 눈곱이나 곰팡이 등에 의해 약액이 오염 또는 혼탁, 흐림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혼탁, 흐림된 것은 사용하지 마시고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가능한 공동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어린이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고 직사광선을 피하고 될 수 있는 한 습기가 적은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오용, 잘못 사용을 막고 품질의 보존을 위하여 다른 용기에 바꾸어 넣지 마십시오. 이 약의 포장 단위와 저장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제품은 14ml 용량의 병 단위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기밀 용기에 담겨 있으며 섭씨 1도에서 30도 사이의 실온에 보관합니다. 이 약의 원료약품과 그 분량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제품 1ml에 포함된 원료약품과 그 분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효 성분 염화나트륨 KP 5.5mg, 염화칼륨 KP 1.5mg, 포도당 KP 0.05mg, 콘드로이틴 설페이트 나트륨 KP 0.5mg. 첨가제, 보존제, 클로르헥시딘 글루코산염액 KP 0.25 마이크로리터, 글루콘산 클로르헥시딘으로서 0.05mg. 기타 첨가제, L멘톨, D보르네올, 붕사, 붕산, 에데트산 나트륨 수화물, 염산, 주사용수, 폴리소르베이트 80, 히드록시에틸셀룰로스. JW 중외제약은 의약품 정보의 점자, 음성 수어 영상 제공을 통해 시각, 청각 장애인의 의약품 접근성을 높이고 생명 존중의 정신으로 장애인 복지와 사회공헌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의약품 정보는 JW 중외제약 홈페이지에서 확인 바랍니다. www.jw-pharma.co.kr. JW 중외제약.